문배지구 내엔 아파트 자체가 아주 귀한 존재이고 소형은 공급 물량 자체가 전혀 없습니다. 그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맛있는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용산 문배지구 내에 있는 아주 귀한 16평형 소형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문배지구 내엔 아파트 자체가 아주 귀한 존재이고 소형은 공급 물량 자체가 전혀 없습니다. 얼마 전 성수동에서 회사 보유분 3세대가 나왔을 때 20만 대 1의 치열한 경쟁을 보였죠? 그만큼 아파트에 관심이 뜨겁다는 건데 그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문배지구가 어디냐고요? 지금 전화주세요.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매물 정보 보겠습니다. 위치는 4호선과 6호선이 더블 역세권인 삼각지역이 도보 4분 거리이고요. 총 14층으로 16평형 아파트입니다. 옵션으로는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인덕션, CCTV 등이 다양하게 갖추어져 있고요. 매매가는 4억 8천만 원입니다. 현재 임차인이 3억 1천만 원에 들어있고요. 이 임차인을 활용하여 실투자 금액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추천 포인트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배업무지구 내 1, 2인 가구를 위한 귀한 소형 아파트입니다. 왜 귀하다고 하는지 잠시 후 지도를 통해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둘, 6호선과 4호선의 더블 역세권인 삼각지역이 도보 4분 거리이고 도보 5분 거리엔 1호선 남영역이 있어 트리플 역세권으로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지입니다. 셋, 캠프킴 부지와는 60m 거리입니다. 캠프김 부지는 2017년 입지 규제 최소 구역으로 지정되어 50층 건물 8개 동이 복합 업무타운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자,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역과 용산역 사이 남영역 일대가 삼성물산에서 문배 업무지구 개발을 계획했으나 정비창 부지 개발이 좌초되면서 힘든 시기를 보냈었죠. 그런데 용산에 다시 뜨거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5월 7일 국제업무지구 내 30% 부지의 미니 신도시급인 8,000세대가 들어서고 나머지 70%엔 업무 상업시설 23개 동이 들어선다고 했습니다. 이번 발표로 인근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주택거래 자체가 불가능한데 다행히 본 물건은 규제지역에서 살짝 비켜 있어 투자하기 아주 좋은 소형 아파트입니다.
문배지구 바로 60m 거리엔 캠프킴 부지가 있죠? 보이시나요? 현재 미군은 평택으로 이전한 상태이고 이곳을 일본의 닛폰기 힐스처럼 만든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닛폰기 힐스를 가보지는 못했지만 50층 높이의 8개 동의 업무 상업시설이 들어서면 어마어마하게 멋진 곳이 되리라 상상이 됩니다. 입지 매력을 좀 더 살펴보면 용산역 한강로 일대엔 아모레퍼시픽, LS산전, LG유플러스, CJ, CGV, 이마트 등 대기업들이 모여있고 직장인들도 약 2만 명 정도 있습니다. 직장과 집이 가까워야, 즉 다시 말하면 직주 근접해야 삶이 행복하겠죠? 더구나 문배지구 내엔 열정도가 있고 길 건너엔 용산구 체육문화센터가 있어 소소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변 시세 한번 살펴볼까요? 문배지구 내엔 주거시설은 주상복합인 KCC 웰츠타워, 리첸시아 용산, 이안 프리미어가 있는데 이곳 모두 30평대가 13억에서 14억 원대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문배지구는 상업지역이라 소형 아파트는 본 물건 뿐입니다. 아주 귀한 알짜 매물인 거 아시겠죠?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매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4호선과 6호선이 삼각지역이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14층이고 약 16평형 소형 아파트입니다. 옵션으로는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인덕션, CCTV 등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매매가는 4억 8천만 원이고요. 현재 임차인이 3억 1천만 원에 살고 있어서 이 임차인을 활용하시면 실제 투자 금액 1억 7천만 원이면 됩니다. 부동산 시장에 22번째 규제가 나왔으나 아파트 시세는 연일 상승하고 있네요. 시장은 유동성이 풍부하고 돈은 수익을 따라서 부동산으로 부동산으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회사 보유분 물량 빠른 설정으로 투자 수익 극대화하실 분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